거칠고 모난 광야에서도 약속은 달린다. 위대한 대서사시인 요셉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야곱은 요셉을 편애하였습니다. 그것도 너무나 노골적으로 편애하여 형들이 요셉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편애하였습니다. 어느 날 요셉은 자신이 꾼 꿈에 대하여 눈치 없이 떠벌리고 다니므로 형들의 불편한 심기에 불을 질러버렸습니다. 형들로 비유되는 곡식단들이 요셉의 단에 절하는 꿈과 해와 달과 11별에 비유되는 부모와 형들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을 거듭거듭 이야기함으로써 더욱 형들의 미움을 사게 되었습니다. 결국 형제들은 요셉을 죽여버려야겠다는 사악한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요셉의 목숨은 해하지 못하고 애굽의 노예로 팔아넘기게 됩니다. 이처럼 야곱의 가족사는 한마디로 거칠고 모난 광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야곱의 편애, 요셉의 교만과 미성숙함, 형제들의 시기와 질투, 동생을 죽이려는 사악함과 애굽의 노예로 팔아넘기는 무자비함, 동생 요셉에 대하여 야곱에게 꾸며 말하는 거짓과 속임, 요셉을 잃은 야곱의 절망과 슬픔, 참으로 혀를 내두를 정도로 굽이굽이 틀어져 있는 야곱의 가족사에 펼쳐진 험한 광야길에도 하나님의 약속은 거침없이 흘러갑니다. 오히려 그 거칠고 모난 인간의 모든 연약함과 허물들을 하나님의 약속이 흘러가는 통로로 사용하셔서 궁극적으로 천하 만민이 복을 얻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내십니다. 형들이 요셉을 애굽에 팔지 않았다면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지 못했을 것이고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400년간 이방 나라의 객이 되어 그 나라를 섬기다가 큰 재물을 이끌고 다시 나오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거칠고 모난 인격이나 죄악된 본성이 드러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조금도 당황해하지 않으십니다. 너무나 태연하게 그것들을 통하여 당신의 약속과 뜻을 기가 막히게 이루어 가십니다. 이렇듯 우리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조건이 있기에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담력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히브리서 10장 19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돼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4장 15절로 16절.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과 비전을 이루시는 데 있어서 우리의 연약함과 허물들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심하고 그분을 신뢰하지 못하는 믿음 없음만이 유일하게 문제가 될 뿐입니다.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히브리서 10장 38절로 39절. 오직 믿음만이 내가 취해야 할 전부임을 고백합니다. 죄인된 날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믿음만 있으면 나 같은 죄인의 거친 광야 같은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거침없이 달려갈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년에 고백한 그의 신앙 고백을 들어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은혜와 믿음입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바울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그 모든 수고를 하나님의 은혜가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디모데후서 4장 7절로 8절. 또한 바울은 순교를 앞두고 자신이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의 삶은 이렇듯 은혜와 믿음이 아니면 도무지 설명이 될 수 없는 삶입니다. 바울 자신의 행위와 자기 열심이 아닌 오직 은혜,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됨을 친히 삶으로 보여준 사도 바울의 삶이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